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제21대 대통령 선거 당내 최종 후보로 확정되면서 그의 공약과 비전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고 정권을 탈환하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나라, 희망과 열정 넘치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이 후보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실용주의와 첨단 기술 중심의 경제 성장 전략으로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지난 20대 대선에서 공정 정의를 전면에 내세웠던 그는 이번엔 실용주의, 잘사니즘으로 메시지를 진화시켰습니다. 다 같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며 분배 복지를 넘어 성장 동력 확보를 우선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경제 회복을 핵심 의제로 삼았습니다. 이 후보는 대선 출마 선언에서 잘사니즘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지난해 당대표 출마 선언 당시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며 내걸은 슬로건은 먹사니즘입니다. 특히 지난 20대 대선 출마 당시 억강부약과 대동세상을 강조해온 정치철학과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당시 이 후보는 강자를 제어하고 약자를 돕겠다는 전통적 진보담론에 기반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에 발맞춰 공정, 불평등 해소, 구조 개혁 등 체제 개선 중심의 공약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러나 이번 슬로건은 다 함께 잘 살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국민 전체의 삶의 질 회복에 중점을 둔 것입니다. 이번 대선 출마 선언에서 K-이니셔티브 역시 비슷한 맥락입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 관세 등 불확실성이 큰 국면에서 한국이 선도적 역할을 해야 한다는 구상을 담아 외교 안보 산업 전반에서 국가 브랜드를 끌어올리겠다는 전략적 비전을 담았습니다. 이 후보는 출마 선언 당시 먹고 사는 것조차 해결하지 못하던 시대에 김구 선생이 문화 강국을 얘기했다며 K컬처에 더해 촛불혁명, 빛의 혁명을 통해 무혈의 평화혁명으로 현실 권력을 끌어내린 세계사에 없는 K민주주의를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런 것을 K-이니셔티브라고 통칭하고 싶다며 규모는 작지만 소프트 파워 측면에서 세계를 여러 영역에서 선도하는 나라를 꼭 만들고 싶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슬로건처럼 이 후보가 첫 번째 공약으로 제시한 것은 100조 원 규모의 국가 AI 투자입니다. AI 국가 전략은 지역 공약과도 결합합니다. GPU 등 AI 반도체 10만 장 이상을 보유한 광주 AI 컴퓨팅 센터와 AI 데이터 센터 설립을 추진하고 인재 양성과 창업기업 지원을 위한 AI 산업진흥원도 세울 계획입니다. 특히 AI와 첨단 기술에 의한 생산성 향상은 노동시간 단축으로 이어지도록 주 4.5일제를 거쳐 주 4일 근무국가로 나아가기 위한 방안도 공약했습니다. 산업 전략과 기술 혁신을 통한 실질 소득 회복도 강조했습니다. 전통적 복지와 분배 구호에서 벗어나 성장을 동반한 체감 성과로 민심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를 통해 불평등 해소와 민생 회복이라는 가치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이 후보는 전국 각 지역의 특성과 필요에 맞춘 공약을 발표하며 균형 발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에는 1시간 경제권 구상을 내걸었습니다. 서울, 인천, 경기를 고속철 GTX망으로 촘촘히 연결해 서울, 경기, 인천이 통합된 하나의 경제 공동체로 만들겠다는 복안입니다. 또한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하고 대전을 과학수도로 발전시키고 충북과 충남에는 첨단 산업 벨트를 구축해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다는 구상도 밝혔습니다. 광주에는 10조 원 규모의 AI 시범도시를 조성하고 전남에는 국립의대를 설립해 지역 의료 인프라를 강화하겠다는 목표도 검토 중입니다. 이 후보는 공공의료 체계 강화도 약속했습니다. 그는 공공의대를 설립해 공공필수 지역 의료 인력을 양성하고 디지털 인프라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공공의료 시스템을 갖춘 공공병원을 확충하겠다며 지방의료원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공공의료 거점 기관으로 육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대한민국을 글로벌 문화강국으로 도약시키기 위해 글로벌 소프트 파워 빅5, 확고한 문화 강국으로 거듭나 2030년까지 시장 규모 300조 원, 문화 수출 50조 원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도 내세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슬로건 아래 실용주의와 첨단 기술 중심의 경제 전략을 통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별 맞춤형 공약을 통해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